학생 이 읽어보세요.
왜 설, 추석 명절은 차례 제사를 지내는가?
자, 학생 이. 그 왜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거를?
학생 일인데.
아, 학생 일 어떻게 생각합니까?
왜 나
음, 좋다 생각.
학생 이 어떻게 생각합니까?
모르겠는데.
자, 일단 첫 번째, 설이 뭐예요, 설?
설날, 새해,
그 설날이 뭐예요, 뜻이, 의미가? 그렇죠, 새해, 새해 맞이하는 거죠. 추석은 뭐예요? 추석.
보름달 보는 날,
감사추.
감사추, 그러니까 뭘 감사하는 거죠?
조상,
조상님들.
조상님들, 어, 맞, 좀 맞는데 틀렸습니다. 설은 말 그대로 새해 첫날이니까 음력이에요. 음력은 아시겠지만은 달을 기준으로 한 달력입니다. 우리가 쓰는 지금의 달력은 서양의 달력으로 양력이라고 해요. 양력은 태양입니다.
네.
태양을 기준으로 캘린더를 만든 거예요. 우리는 옛날에 음력을 썼어요. 그래서 명절을 음력으로 세는 겁니다. 그건 설날은 새해 첫날이고, 추석은 여러분 농사 져봤어요? 쌀을 언제 추수하죠?
가을.
그쵸. 쌀을 추수하고 곡식을 추수하고 추석 다 추수를 다 끝냈어요. 추수를 끝내서 한 해 농사가 잘 됐으면 감사함, 감사함을 표현하는 명절입니다. 명절이고 명절은 다 같이 모여서 하는 건데, 우리가 이제 유교 시대다 보니까 조상에 대한, 돌아가신 뭐 할머니 할아버지가 됐던 조상에 대해서 감사 인사도 같이 하기 때문에 차례나 차례를 지내는 겁니다.
네.
차례는 제사 같은 건데, 제사는 오늘 만약에 돌아가신 분이 있다면은 오늘 밤에 드리는 게 제사예요. 근데 차례는 명절 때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조상들에 대해서. 이해됐어요? 이게 됐냐고요. 네. 근데 지금 솔직히 얘기해서 이거는 농경시대, 농사 졌을 때 했던 명절이거든요. 우리 민족은 오천 년 정도, 뭐 예를 들면 오천 년도 농사를 졌기 때문에 이러한 명절, 명절들을 지내왔던 겁니다. 중국도 마찬가지고요. 이것도 유교 사상이니까. 유교. 중국에서 왔죠. 공자한테. 중국이랑 우리랑 비슷하니까 문화가. 근데 지금은 솔직히 농사를 안 짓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물론 농사에 짓죠. 근데 별로 없죠. 인구 대비해서. 그래서 요새 명절 때 해외여행 가고 놀러 가는 사람들이 많죠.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여러분들은?
자기 자유 아니.
그렇죠. 뭐, 그리고 학생 일은 뭐, 뭐, 따봉? 좋다. 네. 뭐, 그럴 수도 있어요. 사실, 뭐, 요즘, 요즘 시대 돼서 농사가 안 짓는데 굳이 뭐 조상님한테 그럴 필요 있냐라고 생각할 수 있다고 저도 봅니다. 근데 뭐 사람마다 생각이 다른 거니까. 근데 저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명절 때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는 생각하고 있어요. 어. 이거는 이제 뭐, 뭐 우리가 이제 큰 집에서도 얘기했지만 뭐 귀신이 어딨냐, 죽으면 끝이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거고, 또 기독교를 믿는 분들은 뭐 귀신을 딱히 인정 안 하시니까 뭐 차세, 명절 때 제사 지낼 때 절을 안 하는 분도 계시고, 다 생각이 다 다른 거긴 한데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예, 이해됐죠? 수업 마칠게요.